삼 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근데 사랑만이 아니라 뭐도 중요합니까? 믿음과 소망도 항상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라 제가 금요일도 말씀드렸는데 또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주에 만났던 분 중에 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오십 년 가까이 담배를 피워왔답니다. 어릴 때 할머니가 이렇게 곤방대에다가, 어, 무엇을 갖고 와라 그러면 할머니 갖다 드리면서 한번 쭉 빨고 갖다 드리고 이렇게. 그래서 오십 년 동안 술도 뭐 그렇게. 에, 그런데 자녀들이 커가면서, 어, 아이들이, 에, 아빠 담배 끊으세요. 술 끊으세요. 건강에도 안 좋고 해롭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말에, 아, 내가 힘들게 낳아서 키워놓은 이 아이들이 나보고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있겠다. 내가 이 아이들의 삶에 걸림돌이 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끊었답니다. 굉장한 결단이죠. 오십 년 동안의 습관에서 오 년 됐답니다. 끊은 지. 굉장한 결단입니다. 종종 아주 멋있는 부모들을 봐요. 아이들이 자라가면서 돈을 더, 이 일을 하면 내가 돈을 더 벌 수 있는데 혹시 우리 아이의 체면이, 우리 아이가 내가 이 일을 함으로 해서 혹시 마음 상하고 혹시 체면 상할까 봐 내가 중단합니다. 이런 이야기도 들어봤습니다. 멋있는 부모들이 종종 있어요. 어, 아이가 커가면서, 커가면서 그 아이를 내가 내 자녀를 배려하는 게 무엇일까? 그 배려 때문에 좋아하는 것도 끊고 중독된 것도 끊어버리고 때때로 내게 돈도 끊어버리고 물질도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결단하는 부모, 그 부모의 자녀들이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에, 지나쳐서 아이가 어릴 때에도 네 말대로 해, 네 뜻대로 해, 네 생각대로 해, 그러면 또 그건 지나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칠까라고 생각해 보면 사실은 잘못된 가르침들 때문이죠. 어, 학자들의 연구가 좀 잘못됐다 하는 경우들을 참 많이 느낍니다. 일종의 그 잘못된 가르침들이 루머를 만드는 거예요. 루머라는 것은요, 중요성 플러스 모호함, 불확실함, 이 루머랍니다. 중요하지 않으면 이야기가 떠돌지도 않아요. 중요하고 관심이 있는데 불확실한 이야기, 내가 확실한 정보가 없을 때 내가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 루머라고 말하죠. 인생의 루머가 많습니다. 자녀교육의 루머가 많습니다. 인생을 어떻게 사는 거에 대한 루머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을 잘 살고 싶고 자녀를 제대로 기르고 싶은데 불확실해요. 모호해요. 어떻게 하면 정말 잘 사는 건지 모를 때가 참 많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루머들이 휩싸여서 인생을, 시간을, 삶을 낭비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루머에 휩싸이지 마시고 은혜 안에 들어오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 루머가 사람들의 삶을 많이 피폐하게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심지어는요, 복음도 루머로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나 복음이 중요하기는 한데 그러나 복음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을 때 이들이 하는 모든 말들은 루머가 됩니다. 안티 크리스천들이 하는 말이 루머 아닙니까? 정말 교회가 그러면, 정말 신앙이 그러면 다 여러분 이상한 거죠. 다 잘못된 거죠. 그렇잖아요. 이건 루머입니다. 중요하기는 한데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정확한 정보가 없을 때 하는 말들이 다 루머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 나도 루머를 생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중요하지, 중요하긴 한데 내가 정확한 정보가 없이 말을 하면 그것이 루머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때때로 복음도 루머로 만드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불확실한 정보 때문에 복음을 루머로 만드는 사람들이 꽤 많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를 묵상해 보니까 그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 멈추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우리들이 때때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때로 믿음을 멈추고 염려에 빠지고 근심에 빠지고 걱정에 빠져 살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면서 너 믿음이 진짜냐? 너 믿음을 내가 확신할 수 없다. 너 진짜 믿느냐? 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들 때문에 복음이 루머로 생산되고 있는 것 아닐까? 복음이 루머가 되고 있는 것 아닐까? 헛소문이 되고 있는 것 아닐까? 라는 생각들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이런 뜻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다시 말하면 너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너 믿음을 소유하고 있느냐? 너 믿음을 루머로 만들고 있지 않느냐? 너 복음을 너가 루머로 만들고 있지 않느냐? 너 복음을 루머가 아니라 진짜 복음으로 만들고 있느냐? 너의 삶에 루머가 아닌 복음을 간직하고 있느냐? 너의 마음에 루머가 아닌 복음을 소유하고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루머가 아닌 복음을 소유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복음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믿음이 멈추는 때가 한순간도 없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이 시대의 교회와 복음에 대한 모든 루머를 잠재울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한순간도 믿음이 멈추지 않게 함으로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을 묵상해 보면 우리가 꼭 살아가는 데 필요한 세 가지 필수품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째는 믿음이고 소망이고 사랑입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말씀 때문에 나머지 두 가지가 소홀히 다뤄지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분명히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항상 소유하고 있어야 되는 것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믿음 어디 있느냐? 지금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소망은 어디 있느냐? 여기 있습니다. 사랑은 어디 있느냐? 여기 있습니다. 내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한순간도 이런 것들이 멈춰지면 안 된다, 놓쳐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습니까? 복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루머가 있습니까? 소망이 있습니까? 아니면 루머가 있습니까? 아니면 사랑이 있습니까? 아니면 루머가 있습니까? 잘못된 정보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린 일이 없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이 믿음이 중단 일은 믿음을 잃어버리게 하는 일이 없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 믿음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믿음이 멈추게 된 이유가 뭘까? 하나님 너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는데 하나님 지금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믿음이 멈추는 첫 번째 이유는 분명히 그것은 현실적 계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생각과 다를 때. 요즘은 우주 천문학도 발전을 했잖아요. 이렇게 넓은 우주 가운데 지구는 먼지보다 작은데 설마 여기서 먼지보다 더 작은 인간, 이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실까? 뭐 이런 얘기들 때문에 사람들이 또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멈춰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컴퓨터 알파고 때문에 아주 화제잖아요. 그렇죠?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겼습니다. 세 번이나. 이세돌이 이길 줄 알았는데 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이 바둑은 변수가 많아서 알파고가 컴퓨터가 아직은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인간이 졌다. 이것 때문에 아주 이 충격을 사람들이 받고 있어요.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여러분? 앞으로 컴퓨터의 지배를 받, 지배를 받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앞으로 이 컴퓨터 때문에 인간의 삶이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염려 때문에 루머, 이 걱정하는 겁니다. 마치 공상과학 영화가 현실인 것처럼 그렇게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세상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생각해요. 인간은요, 로봇을 만들고 컴퓨터를 만들면서 자유의지를 안 줘요. 인간에게는 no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려고 합니다. 인간이 그것을 지배를 받을까 봐 두려워해서 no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안 줘요. 그런데 하나님은 알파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인간한테 뭘 주셨습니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no할 수 있는 의지를 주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있으니까 먹지 마라고 말하는데 따먹을 수 있는 능력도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인간의 약함은 혹시 인간이 지배받을까 봐 두려워서 no할 수 있는 의지를 안 주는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no할 수 있는 의지까지 주시면서 알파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인간에게 no할 수 있는 의지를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알파고 때문에 막 이렇게 얘기하고 두려워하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세상 감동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알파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인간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에 no할 수 있는 의지 주셨군요. 그런데 하나님, 내 의지를 가지고 나는 no가 아니라 yes하기 원합니다. 나는 순종하기 원합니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자유의지가 있다면 하나님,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데 사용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기억되지 않습니까? 생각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알파고 때문에, 컴퓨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있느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너 알파고 때문에 믿음이 멈췄느냐? 너 알파고, 알파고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간직하고 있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세상의 어떤 사건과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심지어는 알파고 때문에 재밌는 유머도 생겼다고 그러죠. 요즘 중삼 엄마들이 난리랍니다. 알파고가 어디 있느냐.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답변을 하기를 알파고는 캐나다 어디 지역에 알파 하이 스쿨이 있다, 이렇게 답변해서 난리가 났답니다. 엄마들이. 한국 엄마들이 여전히 또 이렇게 치맛바람 일으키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너 이걸 믿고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내 생각과 다를 때, 내 마음과 다를 때, 나의 계산과 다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기 원합니다. 늘 말씀드렸지만 동의와 순종은 달라요. 많은 분들이 순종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동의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동의는 내 생각과 같을 때 하는 거예요. 순종은 내 생각과 다를 때 하는 겁니다. 그게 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생각과 다를 때 동의하려고 하지 마시고, 동의하려고 하다 실패하지 마시고, 내 생각과 다를 때 하나님, 내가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지혜에 내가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 순종으로 믿음이 멈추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욥기를 읽다가 참 감동스러운 것들이 있어요. 욥의 친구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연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혹은 철학적 진리의 문제를 가지고, 혹은 종교적인 문제를 가지고 욥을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욥이 그들한테 한마디도 안 되고 대항합니다. 너희가 자연과학적 지식을 가졌냐? 내가 이걸 가지고 말하겠다. 너희가 철학적 지식을 가지고 말하냐? 내가 답변하겠다. 사실 답변하는 거예요, 욥이. 그랬던 욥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니까 한마디도 항변하지 않고 아멘, 하나님, 제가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죄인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들한테는 한마디도 안 했던 욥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한마디 말한 것 없이 그 자리에서 무릎 꿇잖아요. 저는 이것이 욥의 믿음이라고 봅니다. 욥이 원망하지 않고 욥이 불평하지 않은 것도 위대한 믿음이지만 정말 위대한 믿음은요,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과 자기 판단과 자기 지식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완벽하게 내려놓고 당신의 말씀이라면 내가 순종하기 원합니다. 동의가 아니라 순종했던 것. 저는 이것이 욥의 위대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므로 욥의 믿음은 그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고난을 극복하고 일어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지식을 완벽하게 내려놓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순간도 욥의 믿음이 멈추지 않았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너 생각과 다를 때, 너 판단과 다를 때, 너 생각과 다른 사건이 일어날 때, 너 그때에도 내 믿음이 항상 있느냐? 너 믿음이 멈추지 않았느냐? 하나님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 생각과 다른 사건들이 참 많이 나타나죠. 내 예측과 다르게 벗어난 일들이 참 많이 나타나죠. 내 계획에서 벗어난 일들이 참 많이 나타나죠. 그 순간에도 여러분 믿음이 멈추지 않기를, 하나님이 그 순간 너 믿음이 어딨냐라고 물으실 때 하나님, 내 믿음이 여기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멈추는 두 번째 이유는요, 분노할 때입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분노하면 시야가 좁아지고 생각이 멈춘다. 믿음도 멈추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분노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성서는 분노를 조절하는 방법으로서 말씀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셔요. 다시 말하면 감정 조절에 실패했을 때 말씀을 기억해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성서는 사실은 약속이라는 사실. 구약, 옛날 약속입니다. 오래된 약속입니다. 신약, 새로운 약속입니다. 성서는 약속이에요. 우리가 성서, 성경 막 이렇게 부르지만 사실은 성서의 본질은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하시고 실천하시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성서입니다. 그 약속을 보면 잠언서 약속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십시오. 분노가 일어날 때, 분노 조절이 어려울 때, 하나님, 내가 이 순간 참는 것이 하나님 주신 슬기이고, 내가 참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슬기를 주심을, 하나님 내가 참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영광을 허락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분노 한 번으로 슬기를 날려버리고 분노 한 번으로 영광을 날려버리는 어리석음이 없게 해주십시오. 할렐루야. 분노할 때 믿음이 멈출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병철 박사가 쓴 피로사회라는 책 보면 현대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게 우울증이랍니다. 왜 우울증에 걸리냐? 긍정의 과잉이 일어나서 너 할 수 있어. 넌 하면 돼. 뭐든지 할 수 있어. 옛날에는 신분의 제약 때문에 하고 싶어도 못하잖아요. 핑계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현대인들은 핑계거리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너만 열심히 하면 돼. 그러면 잘 살 수 있어. 너만 정신 차리면 돼. 그러면 잘할 수 있어. 너만 잘하면 공부도 잘할 수 있어. 여러분 그렇습니까? 사람마다 달란트가 다 달라요. 돈 버는 달란트가 있는 사람이 아니면 축구 잘 차는 달란트 있고 야구 잘하는 달란트가 있고 공부 잘하는 달란트 있고 다 달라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그걸 다 없애버리면 너만 열심히 하면 다 될 수 있어라고 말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현대인들을 피로하게 하고 우울증에 걸리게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한철아, 한병철 박사는 긍정의 과잉이라고 말합니다. 긍정의 힘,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현대인들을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핑계거리가 없어졌어요. 아무도 누구한테 말할 수 온전히 내 책임이 되는 겁니다. 이 상황에 사람들이 그 책임을 감당하지 못할 때 우울증에 빠지고 조울증에 빠진다라고 말합니다. 분노 조절이 어려운 이유가 긍정의 과잉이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그렇습니까? 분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할 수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는데 나는 정작 할 수 없는 상황 같은데. 그럴 때 여러분, 나 할 수 없습니다. 내 한계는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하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분노가 조절이 되지 않을 때 하나님, 혹시 이 분노가 긍정의 과잉 때문에 생긴 건 아닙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착각했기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닙니까? 내가 못하는 일을 할 수 있다고 착각했기 때문에 이 분노가 생기진 않았습니까? 솔직히 고백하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째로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무릎 꿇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 분노가 혹시 내가 나 자신을 과신해서, 내가 나 자신을 착각해서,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다고 착각해서, 그래서 내가 너무 기대치를 높게 잡아서 일어난 분노 아니었습니까? 때때로는 그를 변화시킬 수 있는데 변화시키지 못한 나 자신을 보면서 내가 분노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혹시 너 때문이라고 핑계하는데 사실은 그가 내 기대치를 채워주지 못해서 너는 할 수 있는데 못했다고 생각해서 내가 분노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나를 내려놓기 원합니다. 기대를 내려놓기 원합니다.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너 분노로 네 믿음이 멈출 때 그날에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약함을, 너의 연약함을, 할 수 있다고 했던 착각을, 너는 잘할 수 있다고 하는 착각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겸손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 멈추지 않게 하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조용히 내려놓을 때 믿음이 멈추지 않습니다. 내려놓을 때 분노가 사라집니다. 화가 사라질 때가 참 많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이 순간 내 믿음이 여기 있습니다. 고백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할렐루야. 분노로 여러분의 믿음이 멈춘 그 순간 조용히 묵상하며 내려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믿음이 멈추는 세 번째 이유, 돈이나 건강 문제, 이런 문제 때문입니다. 흔히 기복적 신앙이라고 말하죠. 돈이나 건강 문제로 해서 믿음이 멈추었을 때 어떻게 되냐라고 묻는 겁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다시 말하면 너 돈이나 건강 문제 때문에, 세상적인 문제 때문에 너 믿음이 시험받을 때, 너 믿음이 멈출 위기에 있을 때 너 그래도 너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저는 종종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묵상하라는 말씀을 참 많이 묵상합니다. 돈이 없을 때, 필요한데 부족하다고 생각될 때 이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할 때가 있습니다. 돈이 부족한 이 상황에서 주님, 내가 이 순간 구해야 될 주님의 나라와 의가 무엇입니까? 묵상하고 나면 참 많은 것들이 느껴집니다. 돈이 부족한데 때때로 하나님께서 에게 메시지 주시는 음성은 물질로 다른 사람을 도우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부족한데요. 너 있는 만큼만 하면 돼. 때때로 내 삶의 불필요한 부분을 정리하라는 메시지가 들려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은 이 많은 것을 하려고 했기 때문이군요. 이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했기 때문이군요. 이 많은 것을 내가 가지려고 했기 때문이군요. 하나님, 내려놓기 원합니다. 때때로 욕심을 포기하라고 내 욕심을 발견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포기하라는 메시지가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그것이 내게 더 이상 욕심이 아니라 욕심이 되지 않게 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걸음마를 이제 막 배우는 아이에게 뛰라고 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근데 다 자란 아이에게 뛰는 것은 욕심이 아닙니다. 한 달에 백만 원 수익을 올리는 사람이 천만 원 가지려고 하는 건 욕심입니다. 천만 원 올리는 수익, 수익 가진 사람이 천만 원 가지려는 건 욕심이 아닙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내 욕심을 내려놨을 때, 포기할 때, 내가 지출하고자 하는, 내가 이만큼 소유하고자 하는 욕심을 포기했을 때, 그랬을 때 어느새 시간이 지나서 더 이상 이만큼 가지려고 하는 것이 욕심이 아닌 모습들을 발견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채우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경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돈 때문에, 건강 때문에, 세상의 복적, 복의, 복의 문제 때문에 믿음이 멈추려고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묵상해 보십시오. 너 그 순간에도 믿음이 멈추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 순간에도 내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순간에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물질을 덜을 필요가 있다면 덜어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내 욕심 때문이라면 내 욕심을 줄이고 내가 지출하고자 하는 욕심을 포기하고 축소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느새 시간이 지나서 그것이 더 이상 내게 욕심이 아닌 순간을 발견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때는 그것이 내게 욕심이었는데 지금은 욕심이 되지 않게 해서 감사합니다. 그때는 그것이 내게 과한 것이었는데 지금은 과한 것이 아니라 적절한 것이 되게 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나를 성장시키셨습니다. 성숙케 하셨습니다. 믿음이 멈추려고 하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 생각과 다를 때, 분노로 생각이 멈출 때, 돈이나 건강 문제 때문에 믿음이 멈춰버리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 믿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의 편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의 도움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를 돕고 계신다. 너 앞서 행하고 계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에게 더 이상 욕심이, 지금의 욕심이 그땐 욕심이 아니게 되는 하나님의 위대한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의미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네 믿음이 멈춘 날 너로 인하여 복음은 루머로 바뀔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어느 순간이든지 믿음이 멈추지 않게 하라. 여러분, 믿음이 멈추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루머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루머로 하는 것을 포기하고 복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루머를 말하는 사람들이 중단하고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위대한 변화, 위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여러분에서 축복하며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우리 돈암의 가족들, 지금의 욕심이 십 년 후에는 욕심이 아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지금의 아픔이 십 년 후에는 기쁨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 지금의 결핍이 십 년 후에는 놀라운 복이 되게 했다고 고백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이 문제 앞에 믿음이 멈추지 않게 해주십시오. 저는 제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제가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돈암 가족들의 삶 속에 이런 위대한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